아, 뭐야. 팀장님 자리에 또 없어. 보고만 하려면 사라져. 이게 뭐야? 팀장님!
어, 형씨.
급한 보고건 있다고요. 응. 팀장님?
어?
보고자료.
나 뭐, 먹을 때마다 보고를 해야 되네.
왜 보고를 할 때마다 드시고 계세요?
아, 또 없네. 소영님, 팀장님 또 어디 가셨어요?
아, 이거 보여요? 머리카락?
응, 뭐야?
이거 따라가다 보면 팀장이 거기 있을 거예요.
응.
내가 탈모라니.
야, 홍합이 돌에 딱 붙는 게 그 폴리페놀 때문인데 여기도 그 폴리페놀이 들어갔다 이거지. 머리카락이 더 단단해진 것 같아.
방법이 있지. 응? 왜 없지? 안 보여.
이제 세상 어디에서도 날 찾을 수 없을 거야.